보기만해도 숨막힘이 블루 진영, 그리고 케이엘이가 네. 레드 진영입니다. 바라바 기다리고 있었어요.
먼저 때리면 먼저 때리면 그레이브즈가 네.
보노
성공 필승인 느낌인데요.
스킬 하나 빗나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bottom 쪽에 일단 묶어줍니다. 합류할 수 없도록 나탈리 점멸 빠졌고요.
네, 이쪽 다 빠지겠는데.
이런 호응은 노틸러스 쪽 장점이 너무 좋죠.
아니, 그리고 죽었어요.
체력 많이 빼놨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서는 위쪽 나름대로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
와, 창!
오, 창 맞았어요.
와!
갖고 갔어요. 그리고 점멸!
점멸 없어요. 니달리 점멸 없어요.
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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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그래도 나탈리가.
오, 어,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올라갔다 노텔.
이거 지금부터 쳐줘야겠다. 우리 다 붙어줘야겠다.
이거 사천 사천이거든.
카이사도
근데 여기 보이고.
빠르게 먹고 빠질 수 있나요?
어, 예. 아, 근데 살짝 그냥 살짝 망설였네. 이러면은 먹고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걸렸어요?
먹긴 먹었어요. 근데 홍래 아, 이거 그냥 쫓아가면서
점멸 썼는데 떴어요.
와 그리고 이제 와 있어요.
잡겠네요.
와 있어요. 와 있어요.
잘 컸습니다.
난, 난, 난 일단 봤어.
어?
일단 없고. 밑에.
아니, 돌거면 쓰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탈출.
제이스 다 텐다. 우리 빼야 돼. 그냥 쭉 빼. 그냥 다 이쪽으로 왼 오른쪽으로 빼. 그냥 쭉.
자, 오 대 오 교전.
비트 발사.
템트도 아래쪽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신드라도 오고 있습니다.
아,
와, 하나씩 다 지금 묶어놓고 있어요. 투신의 닷줄이.
L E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동선이거든요.
아, 이거 변신이 안 돼. 퇴근해줄 수 있는데 안, 안 돼 이거.
아.
본인의 점멸을 쓰면서까지 이거 잡아내고 싶었을 텐데. 녹. 그리고 적군화에 포탑 없습니다.
적당히 할 것 같은데요?
세라핀 세라핀이 벽 끼고 점멸 앙코르 연계기.
나르 뒤태?
나도 텔 탔어.
근데 못 잡았어요.
나 이거 천천히 쭉 봐봐.
아니 이게 얼마나
제이스가 나 보고 있긴 하거든.
아, 근데 분노 분노 분노. 어?
자, 카이사. 어, 자 나르가 스턴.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구도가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 것 같아요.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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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래도 보기만 해도 숨막힘.
와, 쉴드 좋아.
마린 매직.
와!
옆텔.
야, 뒤텔이 아니면 옆텔을 달라.
이게 마직이다.
이야기. 어, 안으로 들어왔어요. 메가나르. 어, 이번엔 끌려갔고요.
네.
좁은 길목, 좁은 길목.
어, 근데 확실해야 돼. 캐리 확실해야 돼. 싸울 거면 싸우고.
나 봐줘.
세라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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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핀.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포커싱. 천천히 천천히.
일단 줘볼게.
나 전혀야 돼. 전혀야 돼.
자, 니달리 잡혔고요.
여기 봐줘야 돼 우리.
아, 근데
카이. 자, 투식에 결국 마무리.
아, 좀 아쉽게.
뽕!
뿡! 어우.
자, 그러면서 바론까지
예.
자,
와라 와라.
어, 앙코르.
뻥.
에코나의 투신
앙코르.
어, 이게 이게 이게.
투신 삭제 투신 삭제.
터뜨리긴 했는데, 아, 이거는 서포 교환.
아, 뭔가 유지력으로 조금 더 버티면서 싸움을 길게 가져가면 되는데 평타 많이
우와.
오, 예.
살았어요. 겨우 살았습니다.
오케이. 빼서. 안 빼도 되지 않아? 너무 쫄지 마.
나 일단 물리긴 했거든.
나 공십 초, 공십 초.
아니다.
어, 그런데 이런 이런 식의 나르를 먼저 끊으면 변수 하나가 사라졌네요.
아.
어, 돌풍? 어, 돌풍 맞아요?
나르가 역각 보다가 어?
니달리 어떻게 살아가죠?
네, 카이사 앞돌풍. 예.
오, 그럼 여기서 확실하게 선택을 해야죠.
마직?
영혼이라도 막자.
마직?
빨리 빨리.
빨리 먹고 빨리 먹고 빠지자. 먹고 빠지는 건 가능할 것 같네요. 붙들리지 않는. 어,
오,
먹는 건 되거든요.
순간이동.
빠지는 거.
와, 순간이동 위치로.
아, 갈 생각하지 마라.
와, 잔인한 거 보세요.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
입장에.
세 명이 없어요. 뭐 빨리 나오긴 합니다만은 오, 바론을 가져가고 있는 케이엘이기 때문에 바론을
아니, 애초에 라인 클리어할 챔피언이 없잖아요. 에? 와, 참 그래도
어, 그냥 끝내버리나요?
먹고 있어요.
이거
이제 슬슬 봐야 해. 스턴 빠졌어, 스턴 빠졌어, 스턴 빠졌어. 자야 노공.
난 죽었어.
이제 스턴 돈다.
카이사.
카이사가 카이사가 다 쓸어 담아야 돼요. 카이사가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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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가
어, 탈진, 탈진 좋아요, 탈진 좋아요.
카이사 여기까지.
카이사가. 아, 이게 또
아,
그래도 그래도 막는다.
제이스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네. 게임 끝나는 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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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 더 들어왔.
어?
아니, 왜 와서
소환 소환 소환.
자, 그래도 세라핀을 잡았거든요?
왜 왜 글쎄요? 네.
어?
아니 이게 세라핀 세라핀 잡고 제이스가 죽으면 손해죠.
자, 누굴 때려야 되지? 누굴 때려야 되지? 누굴 때려야 되지? 아, 트리플 킬.
네.
나탈리 트리플 킬 막았습니다.
근데 어차피 전술적으로 상대가 조금 더
오, 점멸 없었거든요.
어, 아.
투신 오늘
아.
이걸 또 귀신같이 캐치를 하네요.
날카로워요.
네.
아, 이러면은 지금
어?
여기서 경기 끝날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반전은 없었습니다.
어, 억제기.
억제기가 나왔네요. 이러면 혹시 설마
어? 이게 블루의 힘이다?
지금 소환사 협곡에서는 레드의 승리를
끝났네요.
끝났나 보네요.
네, 지지.
이대로 경기 마무리입니다.
지지.
지지. 한 번 더 블루 진영을 선택을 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숨막힘. 그리고 케이엘이가 레드 진영입니다.
대박각이 나오는 쪽은 아래 아무래도 bottom 쪽이 아닌가 싶거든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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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운명까지 여기서 이거 살린다고 빠지면
이렇게 어 거긴 우리 집이 아닌데요. 미리 도발 좀. 자, 이거 내려오고 끊었어요?
어, 이거 도발 약간 확인. 어?
점멸?
어?
그리고 일단 살아가는 분위기인가요?
어, 잘 살렸네요.
어, 어떻게? 예.
아슬아슬.
어? 어?
그런데 bottom 쪽에서
Bottom
트페!
투신 여기서
트페.
이거?
와, 퍼블 그리고 상윤까지 상윤까지 상윤까지.
이거 점화까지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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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즈리얼 점멸 없어요.
어, 일단은 네.
눈치 싸움.
자, 뜨긴 떴습니다.
가능하죠. 이거. 예.
아, 좋아요.
아!
박치기는 이제 타겟 찍고 들어가는 스킬이라서.
숨막힘. 어.
어, 또 또 또 또 이거 그냥
오, 고치 풀 콤보.
이번에 bottom 터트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여기서 한타 한다고 상대가 되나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케넨이 소환사 주문도 들고 있고 궁도 있으니까 한번
케넨 한 방.
근데 이거 알리가 캐넨 점프를 어?
한번 한번 도발까지 연기하고 나르를 쫓아낸다.
나르 점멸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어 나탈리가 워킹 먹었고요. 그리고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아래쪽에서 오히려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자, 앨리스
어, 떴어요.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살았어요.
야, 이쪽 안에 마저 못 봐주니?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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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E 없어 E 없어 E 없어 E 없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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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브 E 없다 그브 E 없다 그브 E 없어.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그브 E 이제 돈다 E 이제 돌았어.
갈게, 그냥 갈게.
어.
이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타워 압박 들어오는 카이사 쪽을 케넨이
오, 카이사가 먹었습니다.
라이트. 예.
이즈리얼 같은 픽이 만약 삼공이였으면 좀 다른 얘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즈리얼 자체가 이제 게임 지배력이 엄청난 챔피언이에요.
어?
우리 우리 그냥 돈만 먹자 돈만 먹자.
너로 정했다.
야야, 아, 오케이.
아, 깔끔하네요.
아
정면도도 나오긴 했어.
제와드 하나하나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알렉스가 있어요.
여자 승부? 갈려도 부르면서
띄워주고.
코치 버텼고. 어?
아 그럼 이거 궁전멸 했거든요.
네.
저 잡았고요.
터트렸어요. 터트렸어요.
그리고 후발.
어, 근데 디피가 너무 세네요 이게.
생각보다 지금 너무
나 일단 미드 텔 살게.
아, 우리가 갈게, 갈게, 갈게.
천천히 봐주자. 케넨도 올 순 있어.
봐줄게. 나 힐 있어, 힐 있어.
아, 일로 가자, 일로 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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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케넨 올 거야 생각은 해.
세라핀 노플 세라핀 노플 세라핀 노플.
야, 아래로 빼면서 아래로 빼면서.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이거 케넨 봐줘.
나 살았어.
케넨 알리야.
그리고
기가 막혀.
케넨 케넨!
순간이동 케넨! 케넨이
그래도 이게
어, 칠백 골!
뒤쪽으로 빠지고 와!
정조준까지!
오히려 이 플레이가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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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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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시자 갈려 와요!
아니다, 욕심이다. 아, 케이엘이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좀 큰데요. 어쨌든 케이엘이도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어요.
매복?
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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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영출요?
자, 갈리오까지 떨었어요.
돌풍! 예, 네, 돌풍 있었어요 카이사.
그럼 알리스타라도
어?
조금 맛이 떨어지긴 하죠. 자, 앞으로 더 가나요?
오!
저 각도 안 될 것 같고요.
예.
테러로 완벽하게 막으면서
그리고 top 받아 먹어야 된다.
어? 앙코르.
어?
알리스타만
근데 빨리가?
자, 케넨이 슬쩍 물러나고 있고요. 그리고 나리가 때리면서 쫓아내고 있거든요.
아, 저 어, 돌풍으로 그냥 아!
어, 이거 구도가 약간 이상해. 나라!
잡혔어요. 케넨이
어?
보노가 약간 무리한 플레이를 한 것 같고요.
어? 여기 아니구나.
탈진 뺐고 전멸로 빠져나갔습니다.
네, 오케이.
아, 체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도 이거 싹 다 이거 카이사가 한번 들어갔다 나온 플레이 때문에 싹 다.
도발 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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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되나요?
오!
어?
앞라인 됐어요.
와, 타이밍 좋아요.
메가나르 됐어요.
이거 아래 두 개.
조심해라, 캐는 중.
특패야.
잡았어 잡았어.
바로 바로 조심해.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아니, 너네 먹어.
야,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이거 카이사 와봐 카이사 와봐.
보기만 해도 숨막힘.
너라도
아, 이렇게 허무하게
나이스.
나이스.
궁극기를 낭비하고 말았습니다.
풀세트 가자! 어?
마린
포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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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시자.
이거
특패 슬슬. 아니, 너는 그냥 나 죽어도 되니까 건물 깨. 쟤네 넷 다, 다 다섯 명 다 나야.
건물 깼다, 건물 깼다.
우리도 미드 미드 건물 깨져 미드 건물 깨져 이거.
미드 아래 미드 깨져, 얘네.
쟤네 나 버렸어.
이러면 top mid 다 밀리죠.
자,
순식간입니다.
일단 웨이브 지나가는 거 기다린 것 같거든요, 케넨이. 탔어요!
순간이동.
지금이다.
가자!
어차피 top은 밀렸고.
앙콜!
근데 메가나르 타이밍인데요?
네.
어쩔 수 없다!
가자!
밀어주고.
나 세라핀만 볼게.
걔네 잡았고 걔네 잡았고.
케넨 잡혔고요.
천천히 천천히.
세라핀도 잡기 직전.
이즈.
야, 내가 탱해줄게. 야, 난 이거 볼게. 앨리스야. 아, 카이사구나.
보고 가줄게요.
내가 탱해줄게. 오케이, 끝.
오케이, nice.
Triple kill 이십이 대 팔. 이십오 분 만에 숨막힘 팀이 쉽게 가지 않습니다.
네.
이 대 영은 없다. 압도적인 승리 없다.
지지 왔습니다 결국.
케이엘이가 blue 진영 복귀만 해도 숨막힘이 red 진영입니다.
일 렙 싸움 때 원거리 챔피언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원거리 견제를 할 수 있는 세라핀이 있으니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쪽도 물러날 생각은
오, 저거 맞았으면.
네. 근데 창 맞은 만큼 평타를 많이 맞춰가지고.
그러게요.
서로 어? 일단 시간은 계속 보내고 있어요.
약간 애매하다.
서로 애매한 부분. blue는 방황 중.
합의 봤네요 서로.
아니 기다렸다가
어? 근데
기다렸다가
난입으로 kiting하고.
네, 네.
오히려 이러면 니달리 쪽이 근데 라이즈가 내려와 줍니다.
먹어 먹어 먹어.
간다 mid 간다. 먹었지.
야, 이거 봐줘야 돼. 너 먹어야 돼. 넌 먹어야지.
저 먹을게 저 먹을게 저 먹을게.
너 늦으면 안 돼.
텔 타고 오거든.
크게 싸워요. 크게 싸웁니다.
글쎄요, 나르가
오, 라이즈가 발견 먹었어요.
라이즈 일단 안쪽으로
발견 먹었어요. 기절 연계.
아. 그런데 선취점을 챙겨가는 KLE.
이거 나 그냥 밀어줘도 좋아 라인. 그리고 나 이거 속박 되거든? 그냥 바로 와봐.
탈리아가 top을 좀 봐줍니다. 조별까지 써서
아.
소환 선수도 집중하고 있었어요. 이거 노릴 수 있다.
크앙
벽으로 밀고 어 콤보 잘 넣었습니다.
찰지게 중간중간에
죽지 않았나요? 서로 노플이잖아요.
아, 돌아오는 부메랑의 소환! 오, 전령도
이거 좀만 때리면 파괴해요.
네, 이것도 그냥 이어나가는 거죠.
풀 수 있고요. 어 이러면 스피드 갑자기 올라가는데요.
밀었죠?
일 분 남은 상황인데 이러면 나르의 발이 좀 풀리게 되고요.
네, 이거 밀고 그럼 그 돈 가지고 우리 드래곤 간다. 너희 어떻게 막을래? 이럴 수 있죠?
아, 이 흐름 요네가 한번 뛰쳐나갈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올까요?
오! 역으로 솔킬!
와!
이야!
신드라가 저기 저렇게 자리, 자리 잡고 있으면 요네랑 라이즈 입장에서 어, 예, 나가기 좀 애매하죠. 시야가 이쪽에 없어서.
야, 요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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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천천히. 여기 있어 여기.
보인다.
신드라.
야, 이거 나 아니 아니 나 안 갈 거야.
파티가 어 뭐야 실수로 탔어.
그거 못 보니 거기서? 야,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어, 예.
근데 뒤에
소환 공주 약간 쿵캉을 맞췄어요.
그런데 와, 니네 삭제!
그리고 뒤에 다 왔어요 결국. 결국 다 왔어요.
이 타이밍에 맞춰서 온 것 같은데
탈진의 딜이 약해요.
아, 이거 그냥 다, 얘 그냥 다 쓸리는데요?
상대가 안 돼요. 압살!
여기 핑크야.
여기도 핑.
이거 변신 끝날 때 해야 돼. 할 거면.
신드라 있다 신드라.
신드라 미드.
난 괜찮아.
가는 중.
야, 너 세라핀 조심.
야, 빼야 돼.
신드라 있어요 뒤에.
어,
어, 시간 잘 끌었거든요.
신드라가 진작부터 지어놓고 있었거든요.
네, 이러면 세 명이 지금 묶여 있었습니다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고요.
이런 식으로 시야장악 할 건 하고 조금이라도 압박을 넣을 수 있으면 넣고 어? 대신 뭐 너무 깊이 들어가지는
아이고.
알리스타가 이러면은 아무리 단단한 알리스타라도
알리 많이 문제가 아니라요.
이거는 이런 플레이 해도 되죠.
네.
왜냐 여기 다섯 명이 다 있거든요. 드래곤 확정 아닌가요?
알리 풀공깡에 내가 그, 그 공룡
알리 내가 아예 뒤로 넘겨줄 순 있는데.
아니 풀공깡이 낫지 않나?
그럼 해봐. 근데 우리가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 야, 이거 절대 안 돼.
할게, 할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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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르가 확정이죠.
분노 채워서
아, 이러면 영혼 너무나 손쉽게 챙겨가는 KLE. 접근해요. 오, 너무 아픈데요.
그냥 앞돌풍. 앙꼬르.
알리스타가 쓰러졌고요.
아, 그레이브즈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네. 아, 뒤에서 나르가.
우와, 보노 거의 캐년인데요.
우와.
우와,
소환은 칸.
그리고 라이즈는요.
그러게요.
템 메이커.
와,
큰일 났습니다.
아라이즈도 무기력하게 전사.
그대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니야, 수고했어. 우리 저 패자조 생각하면 돼. 그리고 약간 우리가 뭘 안 되는지 좀 알겠다.